더불어민주당이 대법원장의 인사권과 예산권을 사실상 박탈하는 강력한 사법개혁안을 확정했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민주당 사법행정정상화 티에프는 오늘 기존의 법원행정처를 폐지하고 외부 인사가 다수 포함된 사법행정위원회를 신설해 사법부의 핵심 권한을 모두 넘기는 내용의 법원조직법 개정안을 공개했습니다. 이 법안의 핵심은 대법원장이 독점하던 판사 인사권과 예산 편성권을 열세 명으로 구성된 위원회로 이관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점은 위원 구성입니다. 대법원장이 지명하거나 추천하는 법관 몫은 단 네 명에 불과하고 나머지 아홉 명은 국회나 법무부 장관 등 외부 기관이 추천하는 인사들로 채워집니다. 사실상 법관 인사를 외부에서 주도할 수 있는 구조가 되는 셈입니다. 민주당은 최근 법원이 내란 관련 핵심 피의자들의 구속영장을 잇따라 기각하자 사법부에 대한 불신이 커졌다며 이를 사법행정 정상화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대법관 퇴임 후 오 년간 대법원 사건 수임을 금지하고 탄핵 중인 법관의 사퇴를 막는 법안도 함께 내일 발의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법조계와 여권, 심지어 민주당 내부 일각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사법부의 독립성을 해치는 사법부 길들이기이자 위헌 소지가 다분하다는 지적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체제를 겨냥한 정치적 압박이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법원장의 권한을 대폭 축소하고 외부 통제를 강화하는 이번 사법개혁안, 과연 사법 정의를 위한 길일까요? 아니면 삼권 분립의 훼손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